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복이라고 합니다. 오늘 해볼 콘텐츠는 축복필드를 이용해서 그동안 해보지 않았던 신박한 배치를 대전을 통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잘 될지 아니면 이게 실패로 끝날지 테스트 중이었습니다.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기대해주세요. 시작합니다. 어, 가장 정중앙에 시즌 주사위 전체 크리티컬 확률 십사 퍼센트 증가라고 되어 있는데 모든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 모래와 전이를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번개구름 주사위가 버블에 씌워지지 않더라도 기존보다 더 고라운드를 버틸 수 있겠죠. 축복필드는 십사 퍼센트를 사용했는데 자, 이제부터 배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를 시작했고요. 가장 왼쪽에 축복필드의 맑은 칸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주사위가 들어가 있죠? 바로 특성을 장착한 모래의 주사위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확률적으로 상당히 많은 양의 모래를 필드에 깔아둘 수 있어요. 생성을 할 때마다 거의 대부분 모래 주사위가 나온다고 보면 좋습니다. 반대로 흐린 칸에 전이 주사위를 넣었는데요. 처음에 운이 좋게 주사위 네 개를 생성했을 때 지금처럼 간혹 운이 좋을 경우에 전이 주사위가 나오게 됩니다. 이 덱에서 전이 주사위를 사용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앞서 설명했듯이 가장 첫 번째 이유는 시즌 주사위 크리티컬 확률의 상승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스 전이를 상대에게 보냄으로써 상대에게 더 큰 압박을 줄 수 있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중요한 전이 주사위는 생성할 때마다 비교적 모래 주사위보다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전이 주사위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슈퍼 전이를 더 많이 필드에 깔아둘 수 있을까 궁리를 하던 끝에 지금처럼 저는 더미라고 하는데요. 필드에 조커로 복사할 수 있는 전이 주사위를 하나는 꼭 놔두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전이가 만약에 태지에게서 지옥 주사위라고 하면 그 지옥을 계속 확보하면서 더 고눈꿈 지옥을 모으는 원리와 같은 거죠. 그러니까 더미, 조커로 복사를 할 수 있는 뭐 복사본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를 두고 생성을 했을 때 지금처럼 전이 주사위나 아니면 조커가 나오겠죠. 그래도 합치지 않고 바로 둡니다. 세 개를 확보할 때까지 하나를 계속 보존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생성을 했는데 조커가 나왔습니다. 일 눈금 조커를 바로 전이로 복사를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일 웨이브에 조커의 대부분을 전이로 복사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이 조커가 성장으로 복사가 되어야 하지만 전이를 복사하면서 전체적인 필드의 눈금이 낮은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 웨이브 보스는 레온이고요. 성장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생성을 해보고 끝까지 성장이 나오지 않으면 이 조커는 전이로 복사를 해서 슈퍼 전이를 노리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주사위를 합치면서 최대한 성장을 노리고 있는데 성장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이제 곧 있으면 이 조커를 어느 정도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전이로 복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슈퍼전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 다시 앞쪽으로 입구와 가까운 곳에 주사위를 합치면서 어, 조금이라도 더 고눈꿈의 성장이나 아니면 번개구름을 노렸지만 뭐 모래 주사위가 나오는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축복필드 맑은 칸의 모래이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결과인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이번 보스 스킬을 맞을 수는 없겠죠? 지금 에스피를 계속 모으고 있어요. 레벨 사까지 올린 번개구름을 풀 업그레이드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 제가 마킹을 해볼게요. 여기에 있는 이 번개구름 주사위가 보스까지 범위가 확장이 됩니다. 보스가 나오자마자 굳이 입구에 가장 가까운 번개구름이 아니더라도, 자, 잘 보세요. 보스에게 번개구름 딜이 들어가요. 자, 그렇기 때문에 풀 업그레이드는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셨다시피 저는 손쉽게 보스를 처리했고 상대도 충전의 레벨을 올리면서 삼 웨이브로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일반적으로 버블 주사위를 사용하지 않는 번개, 구름, 어, 딜러 주사위 같은 경우에는 삼 웨이브가 공격 시작 시점이 됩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버블 주사위의 크리티컬 효과를 적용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 덱의 한계치가 버블 주사위를 사용하는 번개 구름 덱보다 현저하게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삼 라운드부터 번침덱 같은 공격형 덱들이 공격을 시작을 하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웨이브에 바실리스크예요. 혹시라도 이 덱을 연습 삼아 돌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삼 웨이브 때부터 바실리스크 때에는 무조건적으로 공격을 시작해야 됩니다. 이건 침묵으로 상대를 침몰시키는 덱이 아니기 때문에 바실리스크가 보스를 두 마리씩 내뱉죠. 그때 모래의 주사위를 상대에게 도배를 시키면서 상대에게 한 라운드에 총 네 개의 하트를 깎이게 하면서 승리를 하는 패턴의 방식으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물론 보스 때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인 라인을 처리하지 못하게 하면서 승리를 할 수도 있지만 바실리스크 때에는 승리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어떻게 진행이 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가 출현이 됐고요. 모래를 날렸어요. 상대는 충전을 계속 레벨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육성 달이 떴죠. 여기에서 상대가 충전을 풀어버려요. 에스피를 너무 아꼈던 탓이었을까요? 모래와 모래 사이의 그 짧은 순간에 보스가 죽어버렸습니다. 뼈아픈 실수죠. 이번 한타로 승리를 취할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아쉬움이 굉장히 남는 어, 라운드였습니다. 하지만 이 덱이 정말 좋은 이유가 뭐냐 하면 오뚜기처럼 다시 살아난다는 이야기예요. 축복필드 맑은 칸의 모래를 이용해서 계속해서 필드의 모래를 쌓을 수 있고, 이 모래는 침묵과도 같은 굉장히 강력한 공격 요인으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언제라도 다시 그 다음 라운드던 아니면 다 다음 라운드던 에스피가 확보되는 즉시 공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 시즌 주사위 두 개를 사용하면서 크리티컬 확률이 십사 퍼센트가 향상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블의 효과도 어느 정도는 받으면서 고 라운드까지 버틸 수 있다. 고 라운드까지 버틸 수 있는 건 그만큼 더 많은 양의 공격을 가할 수 있다는 거죠. 사 라운드에도 공격이 시작이 됩니다. 과연 이번 웨이브의 공격이 성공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때 일 눈곱짜리 주사위를 합친 이유는 이성 조커나 이성 전이 주사위가 나오길 바랬습니다. 그러면서 일단 모래를 발사했고 상대 몹 처리가 상당히 버거워지고 있죠. 이때 슈퍼 전이를 보냈는데 나이트나 레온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시 슬라임이 나오면서 약간 재수가 없는 상황이었고요. 상대는 마지막에 어 약간 모래를 날리지 못하면서 보스가 처리가 되었어요. 자, 레온이 나왔습니다. 어쨌든 상대 필드에 타격을 줬고 육성 달이 삭제가 된 모습. 이제는 오성 달로 오 라운드를 버텨야 할 겁니다. 뭐 하지만 여기서 경기가 끝나는 거 아니었어요. 앞서 이야기 드렸다시피 맑은 칸의 모래이기 때문에 금방 다시 공격할 수 있는 태세를 갖추게 됩니다. 어디까지나 축복필드 맑은 칸에 모래를 넣고 돌리는 테스트 덱이었기 때문에 패배해도 그렇게 큰 부담은 없었어요. 그게 바로 이 랜덤 다이스의 묘미가 아닐까요? 필드를 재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때 참 좋은 느낌이 뭐였냐 하면 에스피가 계속 쌓이고 있죠? 천사백, 천오백. 사용하질 않으니까 에스피는 금방 복구가 됩니다. 열 번을 생성하려면 최소 육천 정도의 에스피가 필요한데요. 아직까지 오 웨이브에 많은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과연 다음, 어, 공격을 진행할 수 있는 에스피를 이번 라운드에 확보할 수 있을까요? 연속으로 삼 라운드부터 세 번의, 어, 강력한 공격을 계속해서 가하게 될 겁니다. 만약에 이번 웨이브의 공격이 성공하게 된다면, 어, 이런 덱은 아직까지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삼, 사, 오 웨이브 한 라운드마다 무조건적으로 공격을 할 수 있다. 정말 무서운 덱입니다. 자, 보스가 나오게 되었고, 자, 보셨어요? 모래주사위를 생성하면서 다른 보스들을 쭉 상대 필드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모래주사위로 상대 필드를 압박하고 있고, 상대는 어, 아까 전과 다른 딜량을 보이고 있어요. 필드가 많이 망가졌습니다. 그러면서 경기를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정말로 재미있는 경기였어요. 자, 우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지금 이 덱은 검증된 덱입니다. 실제 랭킹 대전에서 랭커분들이 사용을 하는 덱이고, 제가 이렇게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건 뭐 숙련도의 문제라고 할까요? 많이 돌려보지 않았기 때문에 공격의 타이밍을 찾는 것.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나은 경기를 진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오늘 영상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